안녕하세요. 닥터구글 구재원 원장입니다. 지금 중국에서 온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되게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자, 편안하게 일단 바이러스 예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예전에 뭐 사스 바이러스나 코이라, 코로나 바이러스나 다 동일한 이제 종류의 바이러스인데, 특징은 이제 그러한 바이러스들이 아직은 백신이 만들어지지 않았고, 그다음에 한번 이제 저희가 그거에 감염이 되면 급속도로 증상이 나타나는 게 특징적이죠. 그러니까 그 감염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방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인터넷이라든가 매체에서 나와 있는 예방법은 이제 단편적인 부분이 많아서 우리가 쉽게 놓치지만 쉽게 감염되기 쉬운 경로를 알려드리고, 이제 그런 거를 예방을 하면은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에 대한 걱정이라든가 과도한 불안 이런 것들도 좀 줄이실 수 있고, 또 계속해서 여러 가지 언론에서 나오는 좀 다양한 얘기들에 대해서 너무 놀라지 않으실 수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 특히 지금 현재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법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바이러스는 지금 현재 그게 밝혀진 게 별로 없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제 서로, 어, 감염이 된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비말에 의한, 즉 호흡에 의해서 감염이 되는 건지 아니면 접촉에 의해서 감염이 되는 건지 확실하게 지금 밝혀진 게 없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밝혀진 게 없으니까 비말에 의해서도 우리가 감염을 예방을 해야 되고, 즉 공기 중의 전파에 대해서도 감염을 예방해야 되고, 그다음에 접촉에 대해서도 예방하는 거를 같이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훨씬 더 안전하게 우리를 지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비말에 의해서 접촉되는 거는 일단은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 상식적으로 알다시피 마스크를 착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옆에 기침을 하거나 아니면, 어, 뭔가 좀 열이 있어 보이거나 아니면 컨디션이 안 좋은 분들이 주변에 있는 경우에는 가급적이면은 그분하고 장시간 같이 대화를 하거나 또는 그분들하고 접촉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음, 그래서 잘 봐서 뭔가 컨디션이 안 좋거나 기침을 많이 하거나 하는 것들이 혹시 지하철 칸을 타고 있거나 버스에 있을 때는 본인이 진짜 자기가 자기를 protection 하고 싶으시면은 칸을 바꾸든지 아니면 내려서 다음 차를 기다렸다가 타셔야죠. 그렇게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예. 놀러 가서도 마찬가지, 카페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보기에는 이제 바이러스에서 이러한 공기 중에 접촉되는 거 외에, 공기 중에 접촉되는 거 외에 우리가 흔히 감염될 수 있는 경로는 여기가 세 개라고 보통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접촉될 수 있는 가장 흔한 부위가 엘리베이터 누르는 거예요. 예, 엘리베이터 몇 칸을 누르는지 우리가 손으로 만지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열어, 열었다 닫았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손으로 만지고, 만약에 우리가 그 손을 가지고서 얼굴이라든가 아니면은 입 주변, 코 주변을 만지게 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터치를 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서로 커뮤, 바이러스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엘리베이터에서 누를 때에는 좀 이상해 보여도 이런 식으로 누르든지 이런 식으로 누르든지 아니면 발로 막든지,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문 손잡이도 마찬가지예요. 문 손잡이도 제일 흔하게 하는 데는 문 손잡이는 방금 직원이 이랬는데 그거는 때리는 것 같고, 화장실 문이에요. 화장실, 공동 화장실 문. 예, 우리 집에서 쓰는 화장실 문이 아니라 공동 화장실 문인데 돌려야 한다. 제가 제일, 어, 좀 그렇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손을 씻고 나오려고 하는데 돌려서 나와야 되죠. 그러면은 내가 손을 왜 씻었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럴 때는 문을 열어놓든지 아니면 손을 씻고 닦은 휴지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휴지를 가져와서 문을 돌리고 그 휴지를 다른 데 장, 가져와서 버리든지 아니면 거기에 있는 휴지통에 버리고 나오든지 해서 문 손잡이라든가 아니면 쉽게 자기가 뭔가 접촉되기 쉬운 장소, 백화점 문도 항상 잡아당겨야 되잖아요. 그럼 남이 잡아당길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도 괜찮고, 음. 아니면 밀어버리든지. 예. 그래서 손으로 뭔가 만질 수 있는 opportunity, 기회를 자꾸 줄여야 돼요. 예. 그렇게 해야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터치되는 거. 에스컬레이터도 마찬가지예요. 손 잡지 말고 그냥 이렇게 있는 게 낫겠죠. 예. 그 다음에 아이들을 이제 케어하시는 어머님들 많으니까 아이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자꾸 만지, 만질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알코올 티슈라든가 아니면은 작은 스프레이 같은 거에다가 알코올을 담아가지고 그 알코올을 손이라든가 뭔가 접촉했을 때 손이라든가 아니면 티슈에 알코올을 뿌리고 그걸 닦아주면은 일시적으로는 그런 바이러스들의 활동이 좀 약해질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거 핸드폰이에요. 핸드폰. 핸드폰에서 우리가 접촉이 되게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핸드폰에 의해서 접촉이 많으니까 핸드폰을 최소한 어느 밖에서 가, 나갔다 오거나 아니면은 일정한 시간, 우리가 양치질하는 것처럼 핸드폰도 알코올로 닦아줘야 돼요. 하루에 최소한 집에 왔을 때 아니면 장소를 바꿨을 때, 그리고 다른 분이 내 핸드폰을 만졌을 때에도 그때 한번 닦아줘야 되는 거죠. 언제까지? 얘가 최소한 이 주에서 삼 주는 지금 피크를 칠 거거든요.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만약에 피크를 치는데 감염자가 계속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피크 치는 그 시간이 좀 길어지겠죠. 그때까지만 좀 조심하면 돼요. 음. 그래서 가-, 바이러스에서는 제일 문제가 비말에 의한 거하고 접촉에 의한 건데, 접촉에 의해서는 엘리베이터하고 문 손잡이, 그 다음에 핸드폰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접촉된 손을 잘 씻어주는 건 당연한 거지만 자기가 씻, 씻고 나서도 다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우리가 비누칠을 한다고 해서 이게 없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 비누칠이라고 하는 거는 미끄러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지 세균을 없애는 게 아니에요. 세균을 죽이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계면 활성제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세, 세균의 경우에는 세포벽이 깨지기도 하지만 이런 바이러스는 그러한 계통의 생명체가 아니라 그냥 움, 움직이는 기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딱 디엔에이 구조가 없이 움직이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뭔가 자기 손하고 얼굴하고 만나면 무조건 안 돼요. 예, 얼굴을 만지지 말아야 돼요. 얼굴을 만지지 말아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자꾸 어, 얼굴을 만지는 그러한 행위를 의식적으로 하지 않게 하는 거. 예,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그리고 아이들도 예쁘다고 쓰다듬어 주지 않게끔 주변에 있는 분들이. 예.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런 바이러스가 많이 하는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게 특정한 바이러스라서 굉장히 심하게 어떤 문제를 계속 만들어내는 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제가 하려는 게 뭐냐면, 이러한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은 사실은 전체 지금 그 중국의 우한시의 인구가 만약 백만이라고 했을 때 지금 감염자가 십만이다. 모르지만 그러면은 이거는 십 퍼센트의 감염률인데 엄청나게 높은 감염률이죠. 근데 그럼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감염이 안 됐었냐? 사실 이 사람들 중에 대부분은 감염이 됐을 거예요. 근데 왜 증상이 안 나타나냐면 자기 컨디션이 이거를 컨트롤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바이러스에 감염됐을 때 어떤 사람은 발현이 되고 어떤 사람은 발-, 발현이 되지 않는 이유는 내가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너무 과도하게 과로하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술이라든가 담배라든가 이런 몸에 어떤 뭐 과음하거나 너무 많이 했을 때는 몸에 스트레스가 줄 수 있는 요소들을 줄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그리고 친구와의 약속도 마찬가지예요. 나 너무 피곤하게 막 약속을 잡을 필요가 없이 편안하게 잘 쉬게 하면서 자기를 보호하는 거. 그래서 무조건 바이러스가 있으니까 이건 다 걸리면 무조건 백 퍼센트다 그런 거는 없어요. 예, 자기 몸을 얼마나 잘 컨트롤하게 자기 컨디션을 유지하느냐, 그리고 접촉을 잘 안 하게끔 자기가 조심하느냐, 그리고 마스크는 우리가 바이러스를 마스크 쓴다 해서 바이러스가 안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다 들어와요, 마스크를 쓰면. 근데 그 마스크는 다른 사람의 어떤 비말이라든가 기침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혹시 기침을 했을 때 내 비말이라든가를 서로 상호간에 보호해 줄 수 있는 예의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죠. 마스크가 무조건 바이러스를 없애는 건 아니니까. 음, 그래서 이러한 것만 잘 기억하고 접촉, 비말, 그 다음에 자기 몸의 컨디션을 잘 조절하는 거, 그것만 잘하면 아무리 강력한 바이러스가 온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다 정상적으로 잘 지낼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과도한 불안이라든가 과도한 걱정이라든가 이런 거를 할 바에는 차라리 제가 하는 이 말을 좀 잘 기억해서 그거를 더 실-, 실천하는 게 훨씬 더 이성적인 행동이라는 거죠. 알겠죠?
네.
도움이 됐길 바래요. 바이바이. 음.